안녕하십니까. BNN 특파원 이정우입니다. 지금 베들레헴의 호적 조사를 하러 온 사람들로 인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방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장에 나가 있는 요셉 씨 부부를 연결합니다. 요셉 씨?
아니 사장님, 제가 야놀자입으로 예약하려고 했는데 터치가 안 먹어서 직접 온 거라니까요. 빈방 하나만 주세요.
아, 글쎄 요즘 베들레헴 hot place인 거 몰라요? 빈방이 없다니까요. 로비까지 꽉 찼어요.
어, 여보! 나 지금 배부 침도 안 보여! 빨리 여보 나 구하라고! 나 지금 예민해!
자기야, 진정해. 호흡해, 호흡.
아이, 정 그러면 저기 마구간이라도 좀 쓰시든가. 냄새는 좀 나는데 자연 친화적이고 소랑 말이랑 합석하면 그래도 따뜻하긴 할 거예요.
뭐, 마구간? 아, 진짜 내 팔자야. 아, 알았어, 일단 가라.
예! 마구간이라니 위생 상태가 걱정됩니다. 다음은 들판에 나가 있는 목자들을 연결합니다.
아, 오늘따라 양들은 왜 이렇게 일찍 자냐? 야, 너 데이터 나갔냐? 아니, 안 나갔어. 와이파이도 안 터지는 이놈의 들판. 아, 집 가서 라면이나 먹고 싶다, 진짜. 어, 뭐야? 어?
두려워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미세먼지.
으아! 외계인이다! UFO다! 살려주세요! 제발 잡아먹지 마세요! 저희는 맛이 없어요!
아, 진정해. 나 천사 가브리엘이야.
아, 천사요? 날개가 왜 그래요?
아, 내려오다가 좀 어디 걸렸어. 아무튼 들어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가서 경배해.
마구간? 야, 이거 진짜 대박 사건인데? 빨리 가보자.
재영이 언니랑 경호 언니도. 야, 내가 이쪽이라 그랬잖아. 별이 저쪽으로 갔다고. 아니야, 내비게이션이 우회전하는 거잖아. 경로를 이탈했습니다. 소리 안 들려?
아, 좀 그만 싸워. 나는 황금알 들고 있어서 아주 무거워 죽겠단 말이야. 얘는 유향을 가져와서 왜 냄새를 나냐고. 넌 몰약이 뭐냐, 몰약이 케이크 가져올걸.
어, 저기 봐. 저기 마구간 위에 별이 멈췄어. 어, 진짜네. 역시 아날로그 감성이 최고라니까. 빨리 가자.
아니, 뭐예요? 여기 좁아요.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여기가 그 구주가 태어난 hot place입니까? 저 인증샷 하나만 찍어도 될까요?
휴, 진짜 도착했다. 축하합니다. 저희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인데요. 여기 황금 유향 몰약입니다. 아기 선물이라고 생각하세요.
고마워요. 마구간이라 춥고 냄새나지만 이렇게 많은 분이 축하해 주시러 오다니 이 아이가 정말 특별하긴 한가 봐요.
자, 모두 현장에 모였습니다. 요셉 씨, 아기 이름을 무엇으로 지으셨나요?
천사님이 알려주신 대로 예수라고 지었습니다. 자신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죠.
아, 예수, 정말 멋진 이름입니다. 박사님들, 왜 이런 작고 초라한 마구간으로 오셨나요? 왕궁으로 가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왕궁은 너무 높고 문턱이 높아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잖아요. 하지만 이 마구간은 문도 없고 벽도 허술해서 누구든지 들어와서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저희같이 가난한 목자들도 제일 먼저 초대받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높고 높은 분이지만 가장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셨어요. 저희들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죠. 자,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는 다시 없어요. 예민해!